엄마, 미추홀이 뭐야?
미추홀은 말이지, 백제시대 초기 비류왕이 세운 도읍지란다. 그럼 우리 오늘은 미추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 최근에 우리 구의 명칭이 남구에서 미추홀구로 바뀌었어. 비류왕이 미추홀을 도읍지로 세울 때 문학산 일대가 중요 중심지였기 때문이기도 해. 그만큼 역사와 유서 깊은 지역이라는 거지. 우리 지역의 자랑거리는 무엇이 있을까?
문학경기장?
2002년 월드컵으로 뜨거웠던 문학 경기장도 있지만 우리 구에 얼마나 많은 문화유산들이 있는데 인천 도호부청사, 향교, 대한민국 수준원점, 문학산성, 이윤생 강씨정려 등 미추홀구에 있는 문화재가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수봉공원과 문학산 일대까지. 저쪽 숭의동에는 우각로 문화마을이라고 아기자기한 예쁜 마을도 있어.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지 않아? 구 이름이 바뀌어 생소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 안에 있던 모든 것들은 그대로야. 지역 특색을 살린 명칭으로 바뀐 만큼 그 역사성과 뜻이 더 깊고 좋아진 것 같지? 우리가 태어나고 자라고 살아가는 여기 미추홀구가 앞으로는 새로운 이름으로 어떻게 더 발전할지 궁금하지 않아?